안녕하세요, 큰부엉입니다.
안녕하세요, 잠부엉입니다. 잠시만요.
그거 안 해도 돼요.
라이넬하고 싸우러 가볼까요?
처음부터 하죠. 오늘 우리가 뭘 하려고 하냐면은,
라이넬하고 싸우기에 공포의 라이넬.
예, 젤다에서 어, 예, 라이넬하고 싸우기로 했어요. 지금 비가 와갖고 절벽을 못 기어 올라가고 있어요. 원래 그 절벽을 이렇게 올라가야 되거든요. 볼륨 좀 키울게요. 근데 이게 지금 비가 와갖고 어, 절벽을 못 기어 올라가는데, 네, 아이고 아이고, 스태미너가 좀 많으니까 올라가고, 여러분 그냥 앞뒤 설명이 짧았는데 우리 오늘 젤다의 전설을 할 거예요.
아까 겨우 올라갔습니다. 아, 잠깐만요.
어, 라이넬은 켄타우루스, 어 저기 물음표 떴네요.
라이넬
켄타우루스 닮은 음, 몬스터인데 어우 세요. 그래서 오늘 어 활을 들면 안 돼요.
하를 아,
라이넬, 어 창을 든 라이넬이요. 라이넬이 활을 들면은 어 무서워. 이렇게 점프 공격, 어 이거 무섭죠. 이건 무조건 달려야 돼요. 어 이거
이 블루네요?
블루네 라이넬, 어우 어우 타이밍이 늦었는데 지금 신수의 힘으로 막았어요.
어, 다행이다.
예, 이건 뛰어야 돼요.
신수 다 모았습니다, 지금.
예, 예, 네.
신수요. 신수 거의 다, 모, 다 모았습니다.
오, 불쏘네요. 이거는
아예 다 모았습니다, 신수.
비가 안 왔으면 좋았을 텐데 비가 와갖고 공중공격 못해. 어, 어, 아, 금방 꺼져요. 점프를 못해요. 아, 이거 멋있게 피해야 되는데 멋있게 못 피해갖고 지금 이렇게 된 거예요. 창든 라이넬은 옆으로 멋있게 피하고, 예, 이렇게 뿔로 들이받을 땐 옆으로 피해야 돼요.
저, 저희 마스터의, 마스터의 소드.
또 불쏘네요. 예, 마스터 소드 쓰고 있죠 지금. 예, 마스터 소드는 고대병기랑 싸울 때는 데미지가 높은데, 오, 오 무서워요. 이렇게 이렇게 좀 쌀이 떨어졌어요.
할랐어.
안 돼! 어우, 이 점프 뛰기는 피하지 못하기 때문에 도망가야 돼요. 어? 젤다 뭐 이상한 거, 아, 광전사 투구군요. 언제, 언제 쓰고 있었죠? 어이구, 아까 썼군요.
아까요. 아까 영상 찍기 전에도요.
예, 아, 그러면은 무기, 잠깐 방어구를 광전, 광전사 세트로 바꿀게요. 이 데미지가 올라가요. 아, 야만족의 옷이에요. 야만족이, 어, 야만인 같죠? 네, 다시 바꿨어요. 또 불쏘네요. 달려야 돼요. 예, 하시는 분들마다 여러 가지 방법을 쓰는데, 큰, 그냥 큰 부엉이는 그냥 피해요. 어, 이게 패턴이 창든애가 예, 어, 이거 원래
이거 보드도 사는 거 완전 보여줘야 돼요.
보드도 타는 거 보여줘야 돼요?
어, 어,
어우, 원래 들이받기는 큰봉이가 싫어하는 이거를 좋아했었는데 이거 이상하게 타이밍을 못 맞추겠어요. 안 돼! 어, 피했어요.
어, 피했습니다.
어우, 창대.
저 선에, 선에 들어가면 안 돼요.
예.
선에 들어가면 그냥 파괴선이 돼요.
예.
알겠죠?
예.
저 선에 들어가면 파괴선이.
오, 활을 갑자기 썼어요. 아!
아, 왜 쐈습니다. 아.
큰부엉이. 어, 아파요.
음, 음, 음.
어, 이상한 짓 하면서 막 맞고 있어요. 어, 이러면, 이러면 안 되는데. 어, 불 쏴요. 어우, 난 불 쏘는 애가 싫더라. 예, 불은 이렇게 빙글빙글 돌려서, 아, 마스터 소드가,
아, 망했습니다!
어, 피했어요. 마스터 소드, 무기 많죠? 예, 큰부엉이는 양손을 좋아해요. 양손. 양손 공격을 좋아해요. 중에서 제일 좋아하는 건 창인데, 어, 왕과 양손검으로, 어, 잠깐 할게요. 그래서 방패를 잘 안 써요, 큰부엉이는. 그래서 <laughs> 잘 죽죠. 원래 한손검하고, 아, 또, 또 불 쏴.
뭐?
또 불 쏴요. 아, 이제 슬슬, 그러게요.
왜 이렇게 공격적으로 불을 쏴죠? 어, 예, 드디어 날아섭니다.
예, 뒤에 올라탈 수 있어요. 때려, 때려, 때려. 어우. 안 돼.
이건 내려찍기입니다!
아유, 아파.
조심하세요.
어우, 뒤통수가 얼얼해요. 어. 오.
점프했습니다.
또 뛰어요. 저 왜 이렇게 뛰어야 되지? 원래 이렇게까지 뛰는 애가 아니었는데.
뭐 좀 먹어요, 콩방이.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겼다.
아, 이겼어요.
이겼어요, 하트 세 개로요.
예. 아, 겨우 이겼네요. 하지만, 이, 떨어, 어, 야수 왕의 창이에요.
라이넬은,
원래 되게 센 애들은 야, 야수 신의 무기를 주는데, 어, 야수 신의 활을 줬어요. 야수 왕의 창이에요. 아, 아쉽네요.
아, 이거 안 좋은 거예요, 근데.
예, 뼈다귀 <laughs> 왜 들고 다니고 있죠, 이거?
어, 맞아요?
버리고 창을 줬죠. 예, 라이넬을 물리쳐봤어요. 젤다의 전설에서 나오는, 어, 쟤 바나나다.
잠깐만요.
예, 젤다의 전설, 젤다의 전설에서 나오는 가장 강한 몬스터 중 하나예요.
잠깐만요.
작은 봉이 갑자기 예, 방패타기 보여주려고 작은 부엉이가, 작은 부엉이가 제일 좋아하는 방패타기 기술을 보여주려고 하고 있어요. <laughs> 어디서 미끄러져야 되는데 미끄러질 데가 없나봐요. 지금 제자리에서 방패만 탔다가 내려버렸어요. 어, 작은 부엉이 또 어디 뛰어갑니까? 어, 이거 절벽이에요. 이거 뛰어내리면 죽어요. 방패를 타다가.
뛰어내릴게요.
방패 타다가 죽어요, 여기서. 날아가야 돼요, 여기는. 응? 소네요, 소? 오, 뭐야? 오, 오, 작은 부엉이 갑자기 활을 꺼내더니 죽었어요, 소. 세 방이나 쓸 필요 없어요. 어, 작은 부엉이 너무 무서워요. 소 뒤통수를 쐈어요.
헤헤헤.
네, 작은 부엉이 뭐하러 왔죠?
거기를 하지. 나 죽을 바가 두 개를 얻었어요.
보... 네.
죽을까봐 그냥.
어, 작은 부엉이 몬스터들 너무 무서워하다 보니까는 저런, 어, 초식동물한테도 무자비하게 공격을 해요.
이건 실수고요.
네. 여기서 타고 내려가면 죽, 죽나요?
저기 보이죠? 이거 신수예요, 신수.
어, 어, 예, 낙타죠, 낙타.
네.
예, 이거 작은 부엉이가 알려준 기술로 오, 타고 내려가 보기래요.
타고 내려가봐요.
어, 죽을까봐 행글라이더 폈어요.
오, 저기 봐봐요.
어, 저 뭐죠? 오, 어, 코블린들이 말, 말을 타고 다니고 있어요.
오, 이거 뭡니까?
오, 뭡니까 이거? 오, 완전 멋있어요. 와.
우와, 이거 불똥머리 돌리네요?
네. 일단 도망가요. 와, 재밌네요.
예, 완전 재밌네요.
하지만 단점은 방패가 금방 부서진다는 거 하네요.
은근히 재밌어요.
오휴, 이게 아닌데.
어? 방패를 써야죠.
그렇죠.
방패 지금 써요?
그렇죠. 오, 내리막길에는 최고네요. 공격을 누르면, 와, 이거 돌려차기 같은 거 하는데 되게 멋있어요. 버섯이나, 버섯을 먹죠. 여러분, 즐거우셨나요?
네.
오늘은 젤다의 전설에서 나오는, 어, 라이넬이라는, 어, 켄타우로스 닮은 몬스터를 사냥했어요. 그리고, 그리고 작은 부엉이가, 작은 부엉이가 제일 좋아하는 방패타기를 여러분들한테 보여줬어요.
맞아요. 방패 타기 저거 해볼래요.
네, 어우, 큰 부엉이 자꾸 공격을 해요. 칼도 부서질 것 같아요. 이러면 안 되는데. 예, 작은 부엉이의 마지막 방패타기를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인사를 드릴게요. 우와, 멋있네요. 여러분, 안녕.
안녕.